No ads, and they're always launching new premium classes so you can stay focused. And it's less than $10 a month as an annual subscription. The first 1,000 of you to use the link in the description can get a free trial membership of Skillshare and see if it's for you. And with that, back to the video. To install the sensor
오늘은 서보 모터 4개를 볼륨, 여기 있는 가변 저항으로 제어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4개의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외부 전원이 필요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두이노 나노 보드를 통해서 들어가는 전력의 힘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서보 모터를 3개, 4개 이상 계속 개수를 늘리게 되면 제어를 명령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서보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부 전원의 힘을 따로 이렇게 연결을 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물은 아두이노 나노 보드 하나, 그 다음에 서보 모터 4개, 그 다음에 이 각각의 서보를 제어할 수 있는 이 가변 저항 4개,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사용했던 외부 전원을 입력하기 위한 아답터 하나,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전기부터 연결을 해줘야겠죠. 이 아답터 커넥터의 전극은 사용하게 될 아답터에 따라서 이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는 여기 왼쪽 게 플러스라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먼저 연결을 시키고 그 다음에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먼저 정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모터 4개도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한 번 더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색깔은 까만색으로 바꿔줘야겠죠. 다시 한번.
검정색, 그리고 검정색, 검정색. 그 다음에 이 외부 전원을 쓰기 위해서는 이 아두이노 보드의 Vin이라고 하는 곳과 그라운드에다가 동일하게 전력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아두이노가 이 USB 핀을 통해서 그 전력을 공급받지 않고 이 외부 전력의 전원을 통해서 공급을 받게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아두이노 보드도 이제 그 외부 전력의 그 값을 받을 수 있는 전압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5V에서 12V 정도가 적당하고요. 이 서보 모터가 이번에는 5V 전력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5V 아답터를 꽂아줄 겁니다. 이렇게 연결된 전원은 다시 여기 있는 Vin 하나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하나는 그라운드로 연결을 합니다. 빨간색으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연결했으니 여기도 전원을 연결해 줘야겠죠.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다음에 플러스 연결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와이어링이 이렇게 돌아서 반대쪽 보드 쪽으로 공급이 되겠죠. 자, 전원은 이제 연결을 다 했고요. 하나 빠진 게 있죠. 여기 가변 저항도 각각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또 극성은 이 가변 저항의 이제 핀 맵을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여기는 이 왼쪽이 플러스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배선을 해주겠습니다. 보통 양쪽에 있는 핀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극을 해당되고요. 가운데 있는 게 시그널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 가변 저항의 매뉴얼에 따라서 맞게 배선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 핀을 연결해주고, 네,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면은 됐고, 이것들도 색깔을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전원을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어선을 연결해 줘야겠죠. 먼저 모터의 제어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보, 첫 번째 서보에 대한 것들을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먼저 여기 있는 서보는 여기 디지털 핀 5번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보는 6번에다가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9번에다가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10번에다가 한번 연결해 주겠습니다. 좀 선이 좀 복잡한데요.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선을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의 제어선을 연결했으니까 그 가변저항도 연결해 주겠죠. 이 가변저항은 여기 아두이노 나노보드에 있는 그 아날로그 핀 쪽에다가 연결을 해줄 겁니다. 여기 연결을 하면 이 볼륨을 돌리는 값에 따라서 0에서 100, 1024까지의 값이 아두이노 나노보드로 전달이 됩니다. 그 값을 받아서 여기 서보 모터의 각도 값으로 변환해 주는 작업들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가운데 이렇게 연결을 하고, 다음은 아두이노 1번, 아날로그 1번으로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2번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연결해야겠죠.
자, 일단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3번을 연결하겠습니다. 4번을 연결하겠습니다. 4번 핀을 아날로그 4번 핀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인 배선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배선한 것들을 이제 코딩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자, 코딩으로 들어가 보면요. 먼저 저번 시간에 했듯이 먼저 여기 include를 통해서 include 명령을 통해서 서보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야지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함수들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정의를 해줘야 될 것 있습니다. 샵 define을 써서 우리가 쓰게 될 모터 핀 5번에다가 하나 들어갔죠. 복사를 해서 4개를 복사를 하고 2번 모터는 아까 6번 핀에다가 연결해줬죠. 3번에는 9번 핀, 그 다음에 4번에는 10번 핀 이렇게 연결해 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할 핀은 아날로그 핀이죠. 그래서 여기는 각도를 조절해주는 핀이기 때문에 앵글 1이라고 이름을 정해주고요. A0 핀에다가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가변저항 핀은 아날로그 1번, 그 다음에 3번은 2번, 그 다음에 4번은 3번 이렇게 연결해줬죠. 이렇게 이제 여기 핀에 각각 대응되도록 코드에도 똑같이 핀 번호를 정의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것은 이제 서보 4개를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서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을 정의를 해서 axis 1, 그 다음에 총 4개니까 2번, 3번, 4번 축에 대한 모터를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setup에서 이제 각각 모터가 어떤 핀에 대응하는지에 대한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attach라고 하는 함수를 불러주고, 그다음에 이제 해당 핀 1 이라고 하는 axis 1, 1번 축은 핀 axis 1, 그러니까 즉 5번 핀에 연결하겠다는 뜻이겠죠. 그다음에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2번 축에는 2번 핀, 3번 축에는 3번 핀, 4번 축에는 4번 핀 이렇게 연결을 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습관적으로 serial이라고 하는 이 함수는 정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실제 수행을 할 때 로그 값을 통신을 통해서 로그 값을 보면서 프로그램을 고치거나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이 serial은 항상 이렇게 열어주는 걸 습관적으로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정의는 끝이 났고요. 여기 이제 루프로 돌아가서 이제 해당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모터를 제어를 할 거죠. 뭘로? 가변저항으로 하기로 할 겁니다. 루프에서 해야 될 것은 기본적으로 가변 저항의 값을 계속 받아서 그걸 각도 값으로 변환한 다음에 모터에게 써주는 역할을 반복적으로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먼저 아날로그 값을 계속 읽어와야겠죠. 그럼 먼저 아날로그 값을 불러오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다 함수를 변수를 하나 더 정해 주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int형 4개를 먼저 정의를 해주고요. 앵글 1에다가 이렇게 해주게 되면 A0 핀, 아까 앵글 1이라고 하는 핀이 A0였죠. 이 핀에서 들어온 아날로그 값을 읽어서 이 앵글 1에다 저장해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앵글 1의 값이 0에서 24 사이 값이 들어오겠죠. 1024 사이의 값이 들어오겠죠. 그다음에 동일한 방식으로 각도 앵글 2, 3, 2, 3, 4번도 동일하게 읽어줍니다. 핀 번호도 맞춰줘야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각각의 이 앵글 1, 2, 3, 4의 아날로그 값이 각각 저장이 되게 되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각 축에다가 write를 해주게 되면 실제 축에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앵글 1, 2, 3, 4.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저희가 여기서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는 이제 읽어드린 값이 0에서 1024 사이의 값이죠. 그런데 이 서보의 특성에 대해서 좀 맞춰야 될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쓰게 될 서보 모터는 기본적으로 계속 돌아갈 수 있는 모터가 아니라 0에서 180도까지만 돌 수 있는 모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24를 그대로 주게 되면 모터는 정상적인 동작을 하지 못하죠. 예를 들면 180도를 넘는 값들은 이 서보가 제대로 동작을 할 수 없는 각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케일이라고 하는 어떤 행위를 좀 해줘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0에서 1024의 값을 이 각도 값에 대한 0에서 180도 값으로 변환한 다음에 이 모터로 써주는 저 중간에 변환 작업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좀 해볼 건데요. 그래서 앵글 1을 그대로 쓰지 않고 여기서는 맵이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사용을 합니다. 이 맵은 어떤 특정 값, 특정 범위의 값을 내가 원하는 범위의 값으로 scaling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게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앵글 1이라고 하는 값을 원래는 0에서 102 사이의 값인데 우리가 원하는 값은 0에서 180도까지 원한다. 이렇게 변환을 해주면 이 가변저항의 값이 이렇게 이 값으로 자동 scaling이 돼서 여기 다시 앵글 1 값에 들어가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작업들을 2번, 3번, 4번 같이 동일하게 수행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앵글 값이 이 범위의 값이 아니라 최종적으로 여기 0에서 180 사이의 값으로 변환되어서 실제 여기 모터에 써주게 되겠죠. 이렇게 변환해서 수행을 해주게 되면 이게 좀 오타가 나 있네요. 또 더블 라이트죠. 라이트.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컴파일을 해주면 에러가 없는 걸 확인하고 업로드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네, 컴파일 에러가 없죠. 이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실제 wiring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제 와이어 결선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여기 그 아두이노 나노 보드를 꽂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각각 4개 축에 대한 가변 저항을 1번, 2번, 3번, 4번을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이 부분은 외부 전력을 아답터, 5V짜리 아답터를 통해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모터들은 3D 프린터로 출력한 이 4개의 모터 각각 관절에다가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모터 1번은 여기 아래쪽에 회전축, 그 다음에 2번 축, 3번 축, 4번 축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여기부터 1번, 2번, 3번, 4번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가변 저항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 실제 그 값을 아두이노 나노가 받아서 여기 있는 내장된 모터에다가 값을 0에서 180도 값으로 전달해 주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에 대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세 번째 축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번째 축은 집게를 집기 위한 그리퍼. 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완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하면 하나의 이제 로봇 팔을 만들 수가 있죠. 내가 어떤 원하는 물건을 집고 싶을 때 여기 있는 특정한 각도를 입력을 해서 물건을 집는다든지 이동을 시킨다든지 하는 형태의 실습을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어떤 물체를 이렇게 그리퍼를 통해서 한번 집어보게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 보는 조이스틱 같은 역할을 이 가변 저항이라고 하는 애가 해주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장난감 같이 로봇을 동작하는 형태를 구현해 볼 수 있고요. 이거는 뭐 되게 향후에 응용 분야가 많죠. 꼭 이런 가변 저항을 통해서 이 모터를 제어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내가 이렇게 돌려놓은 가변 저항 값을 여기 보드에다 저장을 해뒀다가 똑같은 동작을 계속 로봇으로 하여금 이제 반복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실제 우리 생활 주변에서 로봇을 응용한 분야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물건을 옮긴다든지 어떤 그 특정 모양을 만든다든지 하는 것들을 로봇한테 시킬 때 이런 형태의 구성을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아두이노 가변 저항을 통해서 모터 4개를 움직이는 방법, 이 외부 전력을 이용해서 모터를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걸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 내가 가변 저항으로 움직인 특정 위치 값을 이 아두이노 나노 보드에다가 기록을 시켜 놓았다가 그 동작을 반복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